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내일은 주일입니다. 이제 예배에 대한 제한도 많이 풀렸으니 근처 가까운 교회에 가셔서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시는 일이 여러분에게 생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저 소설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분명히 이천여 년 전에 역사 가운데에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 다 끊어진 그 관계, 하나님과 막혀진 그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죄의 문제였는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모진 매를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 죽음은 그저 그런 죽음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죽음이요 유일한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우리의 죄의 문제는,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우리의 영혼의 문제는 해결받으면 좋고 받지 않아도 그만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죄사함을 받아야 하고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하고 그리하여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이미 구원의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죄의 삯을, 우리의 죄의 삯을 다 담당하기 위하여 당신께서 죽음으로, 당신께서 고통으로 이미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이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 구원의 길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하십시오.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데 우리가 문을 열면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미 놓여진 구원의 길이요, 이미 열려진 구원의 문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 당장 눈앞에 돈 문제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출세의 문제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얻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 보이지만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백 배, 천 배, 만 배, 수십만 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혼의 문제고 영원히 살아가는 문제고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과 함께 진정한 복락 가운데서 살아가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바람이라는 것이 있는 것처럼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을 보고 바람의 존재를 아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영혼의 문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분명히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구원이라는 것은 받으면 좋고 안 받아도 그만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으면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영원히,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생명 가운데 사는 것이고, 구원받지 못하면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맞이하고 난 뒤에 우리 영혼은 정말로 끊임없이 타오르는 지옥불에 놓여지는 멸망의 문제입니다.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요즘은 세태가 하도 악해서 천국과 지옥 얘기하면 천박해 보이고 영원히 죽느냐 영원히 멸망받느냐 얘기하면 한심스러워 보이는 세태가 되었지만, 그러나 실제로 그것이 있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느냐, 그렇지 않고 하나님과 무관한 자 되어 하나님과 원수된 자 되어서 영원한 멸망 가운데 거하느냐의 문제는 지금 당장 눈앞에 중요해 보이는 여러 가지 것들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문제고 정말로 치명적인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님 믿고 정말로 구원받으십시오. 우리의 구원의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왜 그 고지, 모진 매를 맞으시고 온갖 수모와 모욕을 당하시고 끝끝내 십자가에 매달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음을 당하셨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정말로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바꿀 수 없는 중요한 문제고 우리가 반드시 소유해야만 하는 절대절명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그 길이 이미 놓여져 있는데 왜 애써 그 길을 외면하고 하나님과 무관한 자가 되어서 살아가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여기셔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모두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셔서 당신이 사랑하시고 당신이 기뻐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의 모든 죄의 삯을 다 짊어지시고 그 처참한 죽음을 당하시도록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셨습니다.
오직 그 길을 통해서만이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이 죽음을 당하시도록 내버려 두시고 그로 말미암아 진정한 구원의 길, 하나님과의 원래 관계로 회복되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지금 당장 눈앞에 돈 문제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중요해 보이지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놓여진 출세의 문제가 이 세상 무엇보다 더 시급해 보이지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모여진, 놓여진 대, 좋은 대학 들어가고 좋은 직장 얻는 것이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수십 배, 수백 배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문제고 영혼의 문제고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문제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려면, 구원을 받으려면 인간의 영혼은, 인간의 삶은 반드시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죄를 사함받는다는 것은 받으면 좋고 안 받아도 그만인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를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돌이켜보시면 여러분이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생각하신 적이 있기나 하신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힘든 일을 당할 때 습관적으로 나오는 경우를 빼고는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몇 번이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정말 이 지구상을 보면서 창조주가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영혼이라는 것이 있는가를 정말로 생각하는가 한번 돌이켜 보시면 아예 다 씨가 말랐습니다. 이전에는 그래도 지금과는 세태가 다른 때에는 창조주란 있는 것일까? 우리 영혼이란 있는 것일까? 우리가 죽음을 당하고 나면 우리 영혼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를 고민이라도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마저도 완전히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하나님을 평생을 살면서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정말로 우리가 죽고 난 뒤에 우리 영혼이라는 것이 있다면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그냥 눈앞에 놓여진 현실만 쫓아다니다가 인생 종쳐버립니다.
세상의 모든 드라마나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로부터 계속 하나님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기를 그토록 원하시는데 정말로 이 세상은 우리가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자꾸 뽑아내려고만 합니다. 삭제하려고만 합니다. 도깨비가 나오고 귀신이 나오고 기독교 신앙도 하나의 미신처럼 그저 자기가 좋으면 믿고 싫으면 믿지 않아도 되는 그냥 그런 것 중에 하나로 자꾸만 치부해버리고 망가뜨려 버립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정말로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시고 구원에 이르십시오. 꼭 구원을 받으십시오. 이미 놓여진 구원의 길입니다. 세태가 너무너무 악해서 이제는 스스로 마음을 먹고 결단하지 않으면 정말로 이 육체의 시간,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단 한 번도 하나님 생각도 안 하고 마감할 수 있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게 많고 뭐가 그렇게 시급한 게 많고 뭐가 그렇게 당장 해결해야 될 것들이 많은지 정신없이 눈앞에 놓여진 일들만 처리하다가 그냥 끝나버립니다. 내 죄의 문제는 생각도 안 해보고 고민도 안 해보고 해결받지도 못하고 우리 영혼의 문제는 정말로 진지하게 깊이 있게 생각 한번 해보지 못하고 우리가 영혼이 우리가 죽음을 당하고 난 뒤에 이 세상 모두가 다 죽음을 당한다는 것은 분명히 알면서도 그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사후의 삶에 대해서는 눈곱만큼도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세태가 너무너무 악해서 일부러 정말로 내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서 생각하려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어찌 돌아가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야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만 하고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구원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셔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구원받으면 좋고 안 받으면 되는, 돼도 좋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언젠가 누구나 다 맞이하게 되는 육체의 죽음 이후에 분명히 우리 눈앞에 놓여지는 영혼의 심판의 문제는 그저 좋게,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어쩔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너무나 심각하고 너무나 중요한 문제여서 여러분의 영혼의 문제는 반드시 심판을 면해야 되고 생명 가운데 거해야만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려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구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들이시면 정말로 영혼의 구원의 문제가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그 놓여진, 이미 열려진 그 구원의 문을, 구원의 길을 왜 애써서 애면하시고 정말로 신경 쓰지 않으시고 정말로 남의 것으로 만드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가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생각이시고 목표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로 모든 십자가의 대속의 짐을 다 혼자 지시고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은혜의 길, 그 구원의 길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세상이 너무너무 많이 악해지고 세상이 너무너무 많이 혼돈스러워져서 우리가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 한 번도 해보지도 않고 인생 마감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인생은 구원을 받아야 하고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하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면 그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의 것으로 소유해야 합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천국에 가셔야 하고 지옥에 가시면 안 되는 것이고, 구원과 멸망이 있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되고 멸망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미 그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죄악을 많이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적은 죄악을 짓고 착하다 칭찬받으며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인간이 어떻게 저런 일을 저지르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심각한 죄악을 범하지만, 여러분, 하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자꾸 그런 죄를 짓는 겁니다. 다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 죄의 열매가 적게 열릴 뿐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죄의 열매가 심각하게 많이 열릴 뿐인데 근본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사과 열매를 맺어서 사과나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사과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크건 작건 죄의 열매를 맺는 겁니다. 여러분, 이 죄의 문제는 해결받으면 좋고 해결받지 못해도 그만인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로 이 죄의 문제는 해결받지 못하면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맞이한 이후에 우리는 반드시 그 죄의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게 되어 있고, 이 죄의 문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해결을 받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셔서 영원한 구원 가운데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악을 다 담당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매달려 칼과 창에 찔려 정말로 죽임을 당하시고 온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의 짐을 다 짊어지시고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으셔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셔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온전히 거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